원스하이, こんにちは.你好. 저 스케줄이 아직 안 끝났어요. 중간 퇴근 중이에요. SANA 언니 영어를 말해주세요. Hi, my name is SANA. Nice to meet you. SANA 오늘 뭐 하고 왔어요? 말 못해요. 말하면 혼날 것 같아. 밥은 먹었어요. 저녁은 아직 못 먹었어요. 아침에 그때 7시에 먹고 그 이후로 안 먹었네? 먹는 깜빡했어요. 스포 주세요. 이제 스포할 것도 없는데 그렇지 않아요? 이제 슬슬 저희 티저도 나가고 맨날 맨날 뭐가 나가지 않아요? 私もサナちゃんみたいな素敵な女の子いないで十分今も素敵です。 가장 힘들었던 일? 힘들었던 일 듣고 싶어요? 난 좋았던 일을 더 들려주고 싶은데. 그래서 저는 조금만 더 있다가 밥을 먹고 간단하게 먹고 재출근을 해야 합니다. 재출근할 거예요. 할 일이 아직 남았거든요. 그 일을 해야 원스들이 좋아하겠지. 안 그래? 이번 앨범 스포해주세요. 이번 앨범 자랑 좀 해주세요구나. 이번 앨범 자랑? 자랑이라기보다 스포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스포? 이제 다 나가고 있는데? 스포? 우리 멤버들의 티저를 보시면 아실 텐데 두 가지 분위기의 트와이스를 볼 수 있는 그런 앨범이 아닐까 싶네요. 뭐에 뭐잖아요. 누나도 MINA 누나처럼 게임해요. 게임 안 해요, 저는. SANA 누나 저랑 결혼해주세요. 여자분이세요? 남자분이세요? 그거부터 궁금하네. <laughs> SANA야 진짜 오랜만에 샤샤샤 한번 보여주세요. 샤샤샤. 자, 그러면 원스들 나 이제 진짜 갈게요. 원스들 저녁 맛있는 거 먹고 알았죠? 원스들 그러면 또 놀러 올게요. 안녕.